안녕하세요. 저희 꿈은 사육사입니다. 먼저 해보고 싶은 일 5가지는 첫 번째, 강아지, 고양이, 앵무새, 작은 동물 등 여러 가지 동물 훈련시켜보기. 두 번째, 동물원 가서 동물들을 많이 관찰해보기. 세 번째, 내가 모르는 동물들 조사해보기. 네 번째, 다양한 동물들을 알려주는 책을 찾아보고 공부하기. 다섯 번째, 사육사가 어떻게 동물을 훈련시키는지 알아보고 관찰해보기. 다음, 동물 사육사란 동물을 관리하고 공연 또는 인명구조 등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훈련을 시킵니다. 조련할 동물의 특성에 대하여 학습하여 동물의 성격을 파악합니다. 동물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이상이 있을 경우 수의사에게 알리며 조련하는 동물을 사육하고 보살핍니다. 일정한 간격으로 각 동물에게 먹이를 주고 사육장을 청소합니다. 다음으로 내 꿈과 관련된 책 소개하기. 첫 번째, 작은 새 기르기 43. 좋은 점은 여러 종류의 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쉽게 나와 있습니다. 두 번째, 애견 기르기. 좋은 점은 개를 기를 때 주의할 점이나 알아야 할 점 등을 자세히 알려줍니다. 세 번째, 작은 동물 기르기 263. 좋은 점은 동물들을 어떻게 훈련시키는지 쉽게 알려줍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